미안하지만 들어오지 마세요. 그건 묻지 마세요. 코님. 예. 예, 그거 묻지 마라. 묻지 마세요. 예. 통과. 내가 문자 보내줄게. 매도 문자 내가 주는 거 알죠? 가만히 있어도 내가 알아서 문자 보내줘, 안 보내줘? 내가 유방 회원이었던 사람들은 내가 끝까지 책, 내가 종목 추천 나간 건 끝까지 책임져 안 져지. 일 년이 지나든 이 년이 지나든 삼 년이 지나든 내가 갖고 있는 종목에서 끝까지 내가 책임져줘, 안 책임져줘? 내가 방송이든 그냥 공짜 방송이든 유료 방송이든 내가 던져준 종목은 끝까지 챙긴다 일 번. 수익 낼 때까지 그 수익 내게 마무리 져준다 일 번. 아니다 이 번. 아니, 얘기를 해봐요. 끝까지 내가 마무리 해줘요, 안 해줘요? 내가 야비한 사람이야. 내가 종목 던져놓고 떨어지면은 등한시하고 나몰라 하고 왜 손절 안 했어요? 이런 스타일이에요? 아니면 끝까지 수익 나오게끔 해주고 나 그만두는 사람이에요? 아니, 말을 하네. 아니면 아니다. 기면 기다 얘기를 해요. 책임 안 진다? 안 져준다? 나 모르지. 유튜브 좀 들어와봐. 우리 골드 회원님 들어와봐. 어, 여기 조님은 안, 안 봐준다고. 나 알아요, 몰라요? 일 년 이상 봤어요, 안 봤어요? 조님은 안 봐준다? 마무리 안 해준다? 나를 몰라서 하는 얘기요. 내 회원들은 끝까지 챙겨. 잘 몰라서 하는 얘기요. 이제 그냥 골드방에서만 끝내고, 우리 정부 골드방에서만 끝내고 바깥으로 탈퇴해도 바깥에 문자 보내지 말아야 되겠다. 고맙게 생각도 안 하는데 뭐하러 내가 정확하게 대꾸도 안 하는데 뭐하러 해줘. 골드방님 끝까지 책임지지 말자. 안에서만, 우리 골드방 안에서만 챙겨주자. 굳이 뭐 바깥에까지 탈퇴한 사람한테 얘기해주지 말자. 어때요? 이때까지 받은 거는 뭐고 안 받았다고 하는 사람은 뭐요? 어, 그럼 뭐하러 여기 따라와? 어? 뭐하러 따라와? 아니 내가 챙겨주지 않는데 뭐하러 여기 따라오냐고. 나를 나를 왜 쫓아와? 어? 오지 말어. 들어오지 마. 왜 따라오는데? 왜 오는데? 오지 말라고. 나는 나만 알고 상대방 생각 안 하고 자기중심적인 사람들 있지. 오지 마. 그리고 그지근성 갖고 있는 사람들 오지 마. 내가 분명히 얘기해야지. 남의 거는 내 거고 내 거는 내 거, 이런 마인드 갖고 있는 사람 오지 말어. 그리고 공짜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 오지 마. 내가 열 개 주면 하나는 한두 개는 줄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돼. 세상살이 그런 거야. 다 받아먹을 생각만 하지 말어. 줄 줄도 알아야지 세상이 공평하게 돌아가는 거지. 다 나는 공짜요. 그런 마인드 갖지 말어. 그런 거지근성들 있는 사람들 오지 마. 내 방에 오지 말라고. 미안하지만 들어오지 마세요. 챙겨주는 거 이거 끝까지 이렇게 마무리해주는 거 고마운 거 모르면은 들어오지 말라고요. 이제 앞으로 대꾸 안 해줍니다. 두, 두, 두 분도, 두 사람 다 대꾸 안 해줘요.